여러분을 남극의 새로운 정취로 안내하겠습니다. 호주 야구 오늘 개막전 질롱 코리아와 시드니의 경기 지금부터 여러분과 함께하죠. 노경은 선수 뭐 설명이 그다지 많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두산과 롯데에서 선수생활을 했고
자, 또 반가운 얼굴이죠.
<laughs> 롯데 출신.
네, 앤디 번즈 선수가 나왔습니다. <laughs> 네.
네, 앤디 번즈 롯데 출신. 3구 오른 왼쪽으로 멀리 가는데 그대로 담장 밖으로 날려 보냅니다. 솔로 홈런을 때려내고 있는 앤디 번즈입니다.
자, 일단은
오늘 보라는 듯이 홈런을 노경은에게 뽑아내고 있습니다.
네, 같은 팀에서 활약했던 앤디 번즈 선수가 지금은 아무래도 좀 익숙함이 있잖아요.
네.
지금 바깥쪽 변화구를 완벽하게 지금 대처를 했네요.
그렇습니다. 2015년에 롯데 2차 5라운드 48순위로 지명을 받은 선수입니다. 3구 주자는 출발을 했고 타구는 빠져나갑니다. 그러면서 배지환 2루를 돌아서 3루까지 들어갑니다. 무사 3루 1루의 찬스를 만들고 있는 김대륙 2번 타자입니다.
자, 지금 노경은 선수가 1회 선제 솔로 홈런을 허용을 했지만 타자들이 바로 scoring 포지션을 만들어주면서 분위기를 지금 바꿔주고 있습니다.
아, 고의사구가 나왔군요.
네, 고의사구가 나왔고요.
고의사구가 나왔어요. 자동 고의사구가 나오면서 김대륙이 지금 1, 2루에서 공격을 진행합니다. 오른쪽 직선타예요. 여기서 출발을 했습니다.
직선타예요.
더블 플레이. 정말 잘 맞춘 타구였는데 2루 주자였던 고승민의 마음도 급했습니다.
네.
말씀드린 대로 장국헌 선수가 마운드를 이어받고 있습니다.
스트라이크 한 번 더.
한 번 더 들어갔죠!
네, 들어왔습니다.
루킹.
한 번 더의 그 응원이 통했네요.
그렇습니다.
더그아웃에서 작전이 나왔는지 아니면은 본인이 지금 본인의 판단으로 번트 동작이 나왔는지는 이제 지켜보면 알 것 같아요.
그렇죠. 번트 자세를 한번 보여줬고요. 공격 갑니다. 깎여 맞은 타구 왼쪽 안타!
아하, 아하, 빠졌어요.
그리고 홈에 오지 않아요.
들어가면 안 돼요.
배지환이 3루에서 멈추면서 이제는 무사만루 절호의 찬스를 맞게 되는 질롱 코리아.
자, 지금 홍창기 선수가 번트 동작에서 다시 페이크를 해서 강공을 선택을 했거든요.
네.
근데 이게 사실 그 타이밍이라든지 과정이 그렇게 세련되지는 못했어요.
네.
근데 지금 이제 빗맞은 게 또 행운이 따르면서 안타로 연결이 됐고요. 자, 마지막까지 집중해야겠죠?
전병우가 끝내기 찬스를 잡고 있습니다. 투 스트라이크.
맞았어요.
맞았어요. 못 맞는 공. 전병우의 끝내기 못 맞는 공이 나오면서 2대1 질롱 코리아가 시즌 개막전 승리를 가져갑니다.
자, 승부치기까지 돌입이 됐지만 마지막에 또 몸에 맞는 볼을 얻어내면서 또 깔끔한 개막전 승리 좀 원했었는데 그래도 개막전 승리를 이뤄내서 다행입니다.
그렇습니다. 시드니 블루삭스와의 2차전 경기 여러분과 함께하겠습니다.
올 시즌 1군에서 2할 5푼 5리 38개의 안타를 뽑아냈습니다. 오른쪽에 멀리 이 타구가 담장 앞에서 원바운드가 됐습니다. 주자 2, 4, 5에 모두 홈으로 뛸 수 있을 듯. 볼 연결, 이제 홈으로 들어와서 2타점 적시타. 허일, 질롱 코리아의 깔끔한 기선제압입니다.
근데 큰 차이가 나네요.
투수 또 한 번, 그러나 지금은 잡았고 백핸드 플립 1루에서 아웃이에요. 더블 플레이. 좋은 수비.
아,
어찌됐건 오늘 안타가 있어서 그런지 불펜 쪽에 또 대기도 하고 있고요.
네.
투수 옆 빠졌습니다. 그대로 적시타가 될 듯 2루에 있던 주자 홈으로 뛰어듭니다. 추가 점수 여기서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예.
김대륙의 적시타, 이제는 3대1 다시 2점 차를 만들고 있는 질롱 코리아입니다. 앞선 타석에 2루까지 나갔었는데 그때는 안타와 우익수 실책으로 기록이 되면서 2루타가 기록되진 못했습니다. 오른쪽 잘 쳤어요. 멀리 갑니다. 멀리 갑니다. 담장 쪽 넘어갔어요. 아, 맞고 들어왔네요.
예.
맞고 들어왔습니다. 허일이 3루를 돌아서 홈으로 뛰어들어옵니다. 추가 점수 허일의 안타, 김주형의 1타점 3루타. 이제는 4대1 질롱 코리아. 오늘 세 번 모두 땅볼로 물러났습니다. 잘 받아쳤어요. 왼쪽 라인 드라이브 타구 넘어갑니다. 솔로 홈런. 오늘 경기 기프트 은고페가 9회에 솔로 홈런을 뽑아내면서 2점 차가 됩니다. 10-2 빗맞는 타구인데 평범한 플라이.
예.
홍창기가 잡아내면서 2차전 경기도 질롱 코리아가 승리를 가져갑니다. 오늘 깔끔한 경기 4대2 질롱 코리아가 어제 이어서 시드니 블루삭스에게 2연승을 기록하게 됩니다. 질롱 코리아의 3차전 경기 시드니 블루삭스와의 경기 지금부터 여러분과 함께하겠습니다. 땅볼 은고페 잡고 1루에 연결, 송구가 높아요. 배지환의 송구가 높게 빠지면서 2루에 있던 주자가 실책으로 홈을 들어오고요. 잭 머피 스위치 타자가 이제 오른쪽 타석에 들어섰습니다. 큰 바운드 땅볼 유격수, 아하, 배지환이 다시 한번 공을 뒤로 흘립니다. 그러면서 주자 2명 들어오고 1, 2, 3루 주자가 걸렸습니다. 2, 3루 사이에서 또 여기서 배지환이 공을 놓쳤어요. 그리고 3루로 다시 발에 맞고 굴절. 그러면서 타자 주자도 2루까지 갈 수 있을 듯 수비가 흔들리는 질롱 코리아입니다.
초구부터 배트가 굉장히 많이 나왔거든요.
오른쪽 걷어 올렸어요. 높게 멀리 이 타구가 넘어갑니다.
아,
본인의 실책을 만회하는 배지환.
네.
배지환의 솔로 홈런. 3대1 바로 점수를 따라붙고 있는 질롱 코리아입니다. 허일의 타구도 오른쪽 갈라놨어요. 1루에 있던 주자 3루 통과 홈으로 볼 연결, 공은 3루로 갑니다. 한 점 또 따라붙으면서 이제는 3대2. 질롱 코리아 만만치 않습니다. 10-2. 잘 쳤습니다. 오른쪽에 안타. 3루 주자 들어옵니다. 2루 주자도 홈으로 허일. 공은 3루로 3루에 들어갑니다. 3루에서는 아웃. 그러나 2득점 인정.
그렇습니다.
왼쪽 막았어요. 자, 1루에 원바운드가 또 뒤로 빠집니다. 그러면서 2루에 있던 유니스가 홈으로 들어왔습니다. 땅이 좀 푸석푸석하다는 그런 반증이기도 하네요.
네.
강한 타구, 그러나 땅볼 2루부터 그리고 1루까지 더블 플레이. 그 사이에 3루 주자가 들어왔습니다. 투아웃 타점 없는 1득점 했고요. 투수 옆 빠지면서 3루자 들어옵니다. 2사회 적시타 허일, 오늘 2타수 2안타 2타점. 풀카운트. 멀리 가요. 왼쪽입니다. 담장 쪽 투런 홈런. 김주형. 질롱 코리아 대단합니다. 오늘 경기 두 번째 홈런을 뽑아내고 있는 질롱 코리아. 이제는 백승현 2번 타자, 오늘 2타수 2안타. 지금도 잘 받아쳤어요. 약간 밀리면서 오른쪽인데 우익수가 라인 쪽 앞에요. 다이빙 캐치 잡지 못하는 우익수 캠벨. 그러면서 주자 2명 모두 홈으로. 8피안타. 왼쪽으로 걷어 올렸습니다. 멀리 가요. 아, 그러나 중견수 홍창기가 잡지를 못합니다. 그러면서 1루에 있던 주자 득점, 그리고 타자 주자는 3루까지 마이클 크라우스가 들어갔습니다.
미리 가질 수 있는 타구의 힘이었거든요.
안타까운 왼쪽에 안타가 나오면서 3루에 있던 주자를 불러들이고 있는 8번 타자 마이클 캠벨입니다. 이제는 10대6. 추가 실점 없이 좀 막을 필요가 있는데 허일 땅볼 유격수 은고패의 얼굴에 맞았습니다.
아, 좋았어요.
그러면서 공이 흘렀고 그 사이에 2루에 있던 주자 3루 통과해서 홈까지 추가 점수 질롱 코리아 11대6.
업그레이드가 되는 그런 기분이에요.
맞아요. 지금은 땅볼이 되고 맙니다. 2루. 오, 송구 은고패 송구가 그대로 더그아웃 쪽으로 향했습니다. 아, 그 부분을 지금 쉐인 바클리 감독은 어필을 하네요. 지금 주자의 그 interfere가 있었다는, 그러니까 방해 동작이 있었다는 얘기인 거죠.
역시 어필을 하러 나오죠. 네.
투볼 투 스트라이크. 모아나로아 오른쪽 걷어 올렸어요. 멀리 가는 타구 워닝 트랙 넘어갑니다. 투런 홈런 모아나로아. 모아나로가 오늘 선발로 나와서 3안타 경기 그리고 2타점째 기록합니다. 투런 홈런으로 2점을 따라붙고 있는 시드니 블루삭스입니다. 2-2 스윙 경기 종료. 3연승. 창단 이후에 질롱 코리아가 새로운 역사를 쓰고 있습니다.